티어표 맛집 오늘도 정상 영업. 유월 쿠키 강함순위 아레나 기준 쿠키 티어표. 새로 나온 스냅드래곤과 타르트타탕 포함 평가된 쿠키 성능을 알아보자. 먼저 triple S 등급 최강의 쿠키는 스냅드래곤, 다음 용과 드래곤, 홀리베리, 달빛술사, 스타더스트, 마지막 캡사이신, 퓨어 바닐라까지. 사기 힐러가 출시되면서 최고 티어의 변화가 발생. 특이한 점은 triple S 등급과 더블 S 등급의 격차가 매우 심하며 여기 보이는 쿠키들 위주로 아레나가 돌아간다고 보면 될 것 같다. 스냅드래곤은 무결점 힐러, 모든 콘텐츠에서 사용한다. 가장 큰 장점은 특수무적, 그리고 조건 없이 쓸 수 있는 각종 버프들, 힐러에게 요구되는 모든 능력을 다 갖추고 있다. 뉴비 입장에서는 방탄처럼 도저히 뽑을 수 없는 쿠키는 아니지만 무과금으로 뽑으려면 상상을 초월하는 많은 시간 투자가 필요하다. 이제 고대의 전승 선택지 또한 홀리베리 단독으로 굳어지는 상황. 방탄을 대체하는데 그치지 않고 아레나 메타 대격변을 불러왔다. 용과 드래곤은 두 번째로 밀리긴 했지만 스냅드래곤 출시로 사실상 간접 상향. 홀리베리, 달비술사, 스타더스트, 캡사이신이 위치는 굳건한 가운데 퓨어 바닐라는 스냅드래곤의 등장으로 떡락. 빙결deck이나 삼탱deck 등 힐러가 둘 필요한 덱에서는 필수로 사용하지만 힐러가 하나만 필요한 덱에서는 스냅드래곤의 성능이 밀린다. 이어서 더블 S 등급 에일리언 도넛, 캡틴 캐비어, 오징어 먹물, 블랙펄, 벨벳케이크, 소르베, 서리여왕. 더블 S 등급은 한방deck과 빙결deck 쿠키들 위주로 구성. 하지만 triple S 등급 쿠키와 성능 격차가 많이 벌어졌다. 한방deck은 지금도 아레나 현역이지만 티어가 오를수록 승률이 떨어지며 스냅드래곤의 힐과 버프를 뚫는 것이 쉽지 않다. 빙결deck은 삼탱deck 상대할 때 사용할 수 있으며 성능은 나쁘지 않으나 쿨토핑이 많이 필요한 것에 비해 사용 빈도가 적은 것이 단점. 이어서 S 등급 웨어울프, 마라, 마들렌, 퀸아망, 찰스, 자구마, 예언자, 방탄. triple S 등급 쿠키가 없을 경우 대체해서 쓸 수 있는 쿠키들. 웨어울프는 특히 한방deck을 전문적으로 잘 막는 쿠키였는데 스냅드래곤 등장 이후 한방deck 방어율이 올라간 상황이라 웨어울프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떡락한 상황. 마라 또한 웨어울프와 마찬가지 용과 드래곤을 쓰는 덱과 정면 힘싸움을 이기는 것이 패치 전보다 더 힘들어졌다. 마들렌과 퀸아망은 스냅드래곤 등장으로 가장 많이 떡락한 쿠키. 조건부 버프 방탄의 약점은 스냅드래곤에게 존재하지 않으며 스냅드래곤의 힐과 버프를 뚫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다. 찰스 또한 공속deck이 떡락하면서 간접 너프, 그나마 한방deck에서 가끔 쓸 수 있을 것 같다. 자구마 또한 용과 드래곤이 단단한 비늘을 뚫는 것이 쉽지 않다. 예언자는 공격적인 빙결deck에서 쓸 수 있는 쿠키. 방탄은 스냅드래곤이 없다면 대체해서 쓸 수 있는 쿠키. 하지만 스냅드래곤이 있다면 더 이상 아레나에서 쓸 이유가 없다. 이어서 A등급 블루파이, 로얄 마가린, 실론나이트, 밀키웨이, 허브, 슈크림, 클로티드, 뱀파이어. 아레나에서 가끔 쓸 수 있는 쿠키들. 블루파이는 쿨 세팅 달술, 상대로 쓰면 좋은 성능. 하지만 전투력으로 피감 세팅과 쿨 세팅을 구분하는 것이 쉽지 않다. 로얄 마가린은 해로운 효과 증가, 성능을 이용한 한방덱에서 연구 중이라고 한다. 이어서 B등급, 라떼, 타르트 타탕, 와일드베리, 솔방울, 푸른주스, 파르페, 우유, 흑당, 아몬드, 오이스터. 아레나 성능 기준 포텐셜은 있으나 당장은 자주 사용하지 않는 쿠키들. 타르트 타탕은 불속성 시너지 조합으로 쓸 수는 있지만 다른 딜러들이 건재한 상황에서 아레나에서 쓰기 위해 초월 등급을 올리는 것은 효율적이지 못하며 애초에 보스 때려 잡으라고 설계된 쿠키, 아레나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한다. 참고로 사기 쿠키가 등장하면 나타나는 현상, 티어표 쿠키 숫자가 줄어드는 것인데 저번 티어표와 비교했을 때 빠진 쿠키들이 좀 있다. 스타더스트가 처음 등장했을 때와 비슷한 현상이 벌어진 듯. 유월 아레나 티어표 완성. 티어표는 객관적인 지표로 배치가 불가능, 주관적인 게임 경험을 바탕으로 작성하였으며 사람마다 의견이 약간씩 다를 수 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